뭐야? 문이 몇 개야 도대체? 문이 몇 개야? 무서운데? 갑자기? 저 해골은 또 뭐야? 뭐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와, 마미가 이런 미션을 엄청난 이벤트를 준비했구나.
아빠, 아빠, 일어나봐요. 아빠, 일어나봐요. 언제까지 자는 거예요? 밟아야지. 아빠, 아빠, 일어나요.
아이고, 마미야, 왜 그래?
일어나요. 일어나요.
마미야, 이거 사층범이다! 사층범이다, 사층범! <laughs> 마미야, 그거 모자 어디서 났어?
<laughs> 아빠 어때요, 저? 저 이뻐요?
우와, 이거 그거 구하기 엄청 힘든 건데 어디서 구했지?
<laughs> 아빠랑 똑같이 되고 싶어서 따라했어요.
<laughs> 야, 마미야, 너 엄청 잘 어울린다.
<laughs> 잘 어울려요?
<laughs> 잘 어울린다, 잘 어울린다.
<laughs>
<laughs> 마미야, 아빠 출출해.
아빠, 근데 제가 아빠 집에다가 선물 준비했어요.
어? 선물?
네.
아빠 집?
잠깐만요. 가지 마요. 아직. 제 설명이 다 끝나야죠.
왜? 알았어, 미안, 미안.
근데.
거기 막고 있는 거니? 아빠 못 나가게?
<laughs> 그렇죠?
<laughs> 아빠 나갈 거지? 그래, 나갈 거지?
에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알았어, 왜? 마미야. 근데 진짜 모자 진짜 귀엽다, 마미가 쓰니까.
네. 귀엽죠?
우와, 멋있는데.
근데, 아빠 우체통에 편지가 왔는데 제가 또 선물로 또 숨겨놨죠?
응. <laughs> 어디다가 숨겨놨지?
찾아봐야 돼요.
야, 마미 일로와.
보물찾기예요, 보물찾기.
마미 일로와. 마미 주머니부터 털어봐야겠다. 야, 마미 일로와, 일로와.
보물찾기예요, 보물찾기, 보물찾기.
<laughs> 어디다 숨겨놨는데?
네? 그건 비밀이죠.
자, 야, 마미 주머니 돼, 주머니 돼.
그건 비밀이죠. 그건 비밀이죠.
오. <laughs> 어디야? 일단 아빠 집에 가면 거기 있는 거야, 혹시?
네, 아빠가 몰래 저는 안 알려줄 거예요. 저 옆에 있으면 티날 것 같아서 저는 자고 있을 거예요.
야, 지금 자면 어떡해?
그럼 저 놀고 있을 거예요.
알았어, 놀고 있어. 그럼 아빠는 아빠 집에 가가지고 확인해보고 오면 되는 거지?
네.
자, 아빠 집을 과연 어떻게 꾸몄을까, 마미가? 과연 이벤트인가? 막 장미꽃 같은 거 엄청, 또 떨어졌다. 아, 와, 막 장미꽃 같은 걸 엄청 도배해놓은 거 아니야, 이거? 와, 빨리 들어가볼까? 자, 나의 멋진 루피집이다, 루피집. 해적선, 해적선. 나는 원피스를 꼭 찾아고 말 거야. 바보 같았지? 자, 들어가서. 자, 뭐야? 여기, 오, 마미가 이렇게 꾸며놨구나, 집을. 자, 아빠가 이런 거 무서워할 것 같아. 자, 한번 들어볼까? 우와, 마미 잘 꾸몄다. 우와, 십자가 이거. 와, 전에 내가 모르고 팔아버렸던 그 용용이 집이랑 똑같이 꾸몄네, 마미가. 자, 여기, 벽이잖아. 자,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그래도 지금 낮이어가지고 밝아가지고 다행이다. 창문도 하나도 없지만. 뭐야? 문이 몇 개야, 도대체? 문이 몇 개야? 무서운데? 갑자기? 저 해골은 또 뭐야? 뭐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와, 마미가 이런 미션을 엄청난 이벤트를 준비했구나. 여기 문 열어보고, 뭐야? 안 떨어져, 뭐야? 안 들어가지네? 벽이잖아. 여기 뭐야? 여기도 벽이잖아. 도대체 어디야? 다 벽이네? 뭐야, 이거 다 벽 아니야? 알고 봤더니? 뭐야, 여기 해골 뒤에 뭐 숨어있는 거 아니야? 아니네? 여긴가? 아닌데? 아, 하나씩 다 열어봐야겠네. 자, 여기 열어보고. 어디? 여기구. 여기, 뭐야? 아닌데? 여기다! 여기만 문이 보이는구나. 자, 어디, 뭐가 있는 거야? 여긴 뭐야? 여기다! 아, 이게 편지야? 자, 읽어볼까? 이런 내용이구나.
자, 아, 왠지, 아, 입양하세요가 삭제되는 줄 알았잖아, 진짜. 왜 이번 주말은 업데이트가 없나 했네. 에이, 이런 내용이었구만. 마미 이거 뭐야, 진짜? 완전 잘해놨다, 진짜. 아빠 마음에 쏙 드는데? 야, 나중에 여기서 파티하러도 진짜 재밌겠다. 사람들 초대해가지고 조만간 파티 한번 열어야겠어요. 여기에 미러 볼 하나 달아놓고 다 같이 여기서 춤추면서 노는 거지. 좋아, 좋아. 자, 마미한테 가가지고 편지 내용을 좀 알려줘야 될 것 같은데? 자, 마미 어딨지? 야, 마미네 집에 다시 가서. 마미야! 마미야, 마미야! 마미! 마미야, 너의 이벤트를 마미야! 아직도 뛰고 있니? <laughs> 마미야!
이제 깨서 놀아야겠다. 아, 아빠 네?
너의 이벤트를 다 잘 봤지, 아빠가?
벌써 봤어요?
야, 마미야, 집 진짜 잘 꾸몄더라.
아빠랑 똑같이 하는데 너무 무서웠어요.
야, 무서웠지?
하면서.
와, 저거 밤에 들어가면 완전 무서울 것 같아.
완전 무서워요.
그지? 야, 그 문은 어떻게 그렇게 많이 달 생각을 했어?
아빠 헷갈리게 하려고 그렇게 달았죠.
야, 하여튼 마미는 아빠 골려주는데 선수라니까.
선수 선수.
<laughs> 마미야, 저희 편지 내용 궁금하지 않았니?
궁금해요. 저는 못 봤는데.
자, 그럼 여기 들어가서 보자.
네.
자, 편지 내용이 뭐냐면, 자, 들어볼까요?
어둡어가지고 무서워.
오, 엄청 무서워. 이거 진짜 아이디어다, 마미야.
장난 아니죠, 아빠?
와, 아빠 이거 딱 열었는데 여기 안에도 검었잖아.
네.
여기도 벽이구나 하고 갈라 그러는데 여기 문이 보이더라고? 다른 데는 문이 안 보이는데?
오, 그러네.
그지? 완전 신기해. 근데 들어가면은 옆에 집 문이 보여.
에?
<laughs> 이거 뭐야?
뭐지? <laughs> 뭐야?
<laughs> 여기 편지 내용 봐봐. 봐봐. 아, 이거 횃불 하나 덕분에 그래 잘 보인다. 그지?
네.
자, 이게 뭐냐면, 자, 입양하세요가 삭제된다 그랬었잖아, 막. 근데 이번 주 주말에 업데이트까지 안 돼서 아빠는 진짜 삭제되는 줄 알았어.
맞아요. 그런가?
근데 그거보다 마미야, 해가 졌어. 오, 완전 무서워졌다.
어떡해, 무서워.
오, 귀신 들어올 것 같아, 진짜.
무서워, 무서워.
문 닫아놓고.
네?
자, 그래가지고 아빠가 봤는데 여기에 그 로블록스 입양하세요에서 아빠한테 편지를 보냈더라고.
아우, 졸려. 아빠가 그런 얘기하니까.
야, 밤이어서 졸려, 내가.
<laughs> 아, 지루해.
<laughs> 야, 이게, 야, 아니야, 마미야.
<laughs>
너 그러면 안 되지. 아빠가 얘기하는데 지루해가 어딨어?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지러워.
마미야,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 그 입양하세요에서 일주일에 매주 주말마다 막 그걸 내니까, 업데이트를 내니까 그 일하시는 분들이 너무 힘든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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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가지고 막 버그도 생기고 막 그런 문제가 많이 발생하는 거지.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제 매주 업데이트를 이제 약속하지 않는데.
그렇다. 뭐야, 그러면 이제 업데이트 안 되는 거예요?
아니야, 그렇게 해서 삭제되는 건 아니고 그 완전 준비를 해서 업데이트를 한 번씩 내는 거야. 막 10일에 한 번, 막 15일에 한 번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전처럼 막 일주일에 한 번씩 막 약간 허접했잖아.
그렇구나.
막 액세서리 조금 풀리고, 그지? 그렇게 안 풀리고 좀 약간 좀 대규모 업데이트는 아니지만 조금 더 크게 업데이트를 한다는 거지.
맞아요. 이제 더 좋은 업데이트가 되겠네요.
그치? 그리고 그 일하시는 분들도 그 부담이 없잖아, 그지? 시간이 여유가 있으니까.
그런가?
그치? 와, 야, 마미야. 근데 그 편지에다가 그리고 이제 앞으로 뭐 더 열심히 게임 해달라고 그렇게 써있더라고. 별 내용은 없었어. 그 대신 내일 업데이트가 없다는 거지, 일단.
그러면 언제 될까?
자, 이번 주는 업데이트가 없고 여기에 아빠한테 여기 뒤쪽에 조그맣게 써있더라고.
네.
뭐라고 써있냐면, 자, 다음 업데이트는 자, 뭐냐고 써있냐면 월요일.
뭐라고 써있을까? 아, 뭐야.
<laughs> 월요일이야.
그러면 별로 안 되네.
<laughs> 그러면 결국에는 일요일 지나면은 바로 월요일인데, 그지?
그러게, 아빠 어지러워요.
<laughs> 어지럽고 잠에서 깨야 돼. 잠에서 깨야 돼. 잠에서 깨야 돼.
어지러워요. 어지러워요.
<laughs> 아빠, 야, 마미야, 근데 이거 횃불 꺼야 되는 거 아니니? 이거 종이 타겠다.
어떻게 끄지? 후, 후, 안 꺼지는데?
마미야! 입술 되겠다. 마미, 조심해라, 조심해.
후, 후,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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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오, 마미야! 오, 마미야! 마미야! 와, 마미 엉덩이가 뜨거워.
<laughs> 그러니까요, 아빠 나랑 같이 가요.
<laughs> 마미야, 이제 나가자. 여기 너무 무섭다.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일로 와. 아빠 먼저 도망가야지, 도망가지.
내가 먼저 가야지.
아니지, 아니. 야, 여기 십자가 뭐야?
내가 먼저 가야지. 오!
오, 무서워, 무서워, 나가, 나가, 나가. 마미야.
네.
너무 무서워, 집이. 우리 여기 집이 너무, 안에가 너무 무서우니까 약간 나중에 파티를 여는 거야.
그러니까요. 네.
그래가지고 위에다 미러 볼을 다 설치하고 미러 볼을 딱 틀면, 너 친구 없잖아.
오, 친구도 불러야겠다. 친구 있거든요. 아빠 너무해 진짜.
없잖아. 뻥치지 마, 뻥치지 마. <laughs> 너 친구.
아빠 나를 친구 없다 그러고 나 가버릴 거야.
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마미야, 마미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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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가버릴 거야.
자, 안 왔고.
아, 뭐야? 어떻게 잡은 거야?
<laughs> 아빠는 대단하지. 아, 마미야, 너 그거 모자 쓰니까 여기 이 마차에 타면 엄청 잘 어울릴 것 같아.
<laughs> 네.
자, 마미야, 자, 내려.
오.
자, 거기 가만히 있어. 아빠가 사진 찍어줄게. 마미야, 살짝 올라가야지, 올라가야지.
사진 찍어줘요?
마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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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미야.
사진 찍어줘요?
오, 오, 오. 자, 아빠 사진 찍어줄게.
됐나요? 네.
자, 오! 마침 아침이 됐고.
아침이 됐고.
자, 아, 김치 하나, 둘, 셋.
둘, 셋, 김치.
자, 좋아, 좋아. 오, 마미야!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예, 아, 예, 예, 아, 예, 아, 예.
오케이, 탭댄스지.
<laughs> 아, 예, 아, 예, 아, 예.
<laughs> 마미야, 뭐, 김치를 하니까 갑자기 춤을 추고 있어.
<laughs> 자, 이런 모습도 많이 해봤습니다.
<laughs> 우와, 우와, 대단한데, 대단한데.
아, 예, 아, 예, 아, 예.
야, 마미야, 우리 그 사기꾼 참교육하는 거 있잖아.
<laughs> 맞아요.
야, 그거 계속 계속 해야 될 것 같아, 우리. 사기당한 사람들이 엄청 많대.
왜요? 맞아요.
야, 진짜 나쁜 사람 진짜 많아. 그 순진하고 착한 사람들 등쳐먹는 사람들, 그지?
그러니까 우리 경찰이 돼야겠어.
완전 나빠. 아빠는 이제 엄청난 수사대가 돼서 탐정이 되겠어!
경찰, 난 경찰이다.
경찰, 경찰! 넌 뭐야, 넌 뭐야?
왜요?
너는 사칭범이잖아, 이 사칭범아. <laughs> 어? 야, 야, 겜아빠 돼지 사칭범이잖아.
저 사진 뭐 아닌데.
모자 봐봐, 모자.
커플인데, 아빠랑 나는 커플인데.
아, 맞다. 아, 커플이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마미야. 미안해. 우리 커플이지?
네.
그러면은 아빠는 집에서 나중에 파티하는 것도 하고, 그리고 사기꾼도 계속 잡아주고, 그리고 누구한텐가 안겨있는 것 같은 그 사칭범 같은 사람들도 잡자. 알았지?
맞아요. 그래봐요.
자, 여기 안겨있는 것 같은 사칭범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어디, 어디?
<laughs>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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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지?
어디요?
어디냐면, 마미야 멈춰봐. 자, 어디냐면, 자, 저기 멀리 봐봐.
네. 어디?
멀리, 멀리, 저기 안 보여?
안 보이는데.
여기, 여기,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사칭범. 아니, 아니, 어디가, 어디가.
어디?
아니, 여기 바로 앞에 있잖아. 어디냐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사칭범, 사칭범.
아빠 나를 사진범 거죠?
여기, 아니야, 아니야. 아, 마미 아닌데, 아닌데.
나 들켰어. 아빠 안녕, 갈 거예요.
마미 아니야, 아니야. 마미, 못 잡았다.